모유에서 유래한 HMO, 요즘 정말 핫하죠. 그런데 막상 고르려면 헷갈리는 제품이 너무 많아요. 이름은 다 비슷하고 용량 가격도 제각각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HMO 제품 고르는 법 5가지. 첫 번째, 2FL 성분명이 정확히 써 있나요? 두 번째, 하루 기준 함량이 얼마나 되나요? 1000mg 이상 권장, 체감 위해선 3000mg도 오케이. 세 번째, 유산균, 비타민 등 조합이 맞는지. 네 번째, 임상 기반 제품인지 확인하세요. 마지막 다섯 번째, 신뢰할 수 있는 브랜드인가요? 모유 성분이라고 아무거나 고르면 안 됩니다. 정확히 알고 고르면 진짜 효과를 볼 수 있어요. Momstamin은 2FL 3000mg 복합기능 조합. 지금 네이버에서 Momstamin을 확인해 보세요.